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11년에 최초 등록된 12년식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는 약 92,000km 확인되고 있는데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관리 상태 훌륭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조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부부터 정확하게 점검해 드릴게요. 네, 올뉴모닝 차량 하부 뒤쪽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머플러 상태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torsion beam 쪽도 연식 대비했을 때는 컨디션 양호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쪽에 가장 중요한 부위인데요. 사이드 멤버 쪽 보시다시피 부식 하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이렇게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를 정확하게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8mm가 나오는데요. 해당 차량은 2.84mm로 약 40%의 트레드 남아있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도 동일한 상태입니다. 네, 안쪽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C패널 쪽과 바디 프레임 쪽 연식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엔진과 미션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엔진 쪽입니다. 네, 성능지와 동일하게 미세누유 없는 상태로 깨끗한 상태에 확인하셨고요. 좌측으로 미션과 미션 오일팬까지 해당 차량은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입니다. 이 부분 등속 조인트에 손상이 있게 되면 안쪽에서 그리스가 노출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등속 조인트 아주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bushing과 아래쪽 lower arm 볼 조인트, 그리고 뒤쪽에 활대링크 부싱까지 모든 부싱 상태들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도 동일하네요. 등속 조인트 좋은 모습이고 나머지 볼 조인트들 부분 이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트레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앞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7mm 나왔고요. 90% 이상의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 확인드릴게요. 네, 반대편도 동일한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네 타이어 모두 편마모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의 양호한 차량이고요. 하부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진단기 시연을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전문가용 진단기고요. 엔진부터 검사해 드릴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 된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체크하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없는 차량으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정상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엔진음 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끄고 나서 각종 소모품 관련된 부분 점검해 드릴게요. 네, 올뉴모닝 차량 엔진룸 클리닝이 완료가 돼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오일 테스트기 넣어서 엔진오일 수치 검사를 해드릴게요. 이 테스터기는 100% 수치에 가까울수록 오일이 신품급에 해당을 합니다. 네, 14.8%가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약 700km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점검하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은 미션 오일 보겠습니다. 미션 오일은 붉은 와인빛을 띨수록 오일 색상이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는데요. 미션 오일 색상 양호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엔진오일 교체하실 때 미션 오일도 같이 점검하시면 되시겠고요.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안쪽까지 적정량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지금 당장 인수하신다면 당장은 소모품 교체 필요 없으시고요. 안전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올뉴모닝 차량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이 차량 옵션 체크 및 실내 컨디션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행거리 확인하실게요. 약 92,000km 확인하실 수 있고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옵션 보시겠습니다. 위쪽으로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블루투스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이고 시동은 버튼 시동입니다. 그리고 1열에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도 깨끗하게 두 개 잘 보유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요. 위쪽으로 썬루프 보실게요. 썬루프도 아주 부드럽게 잘 오픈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했을 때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버튼 손상 전혀 없고요. 가죽 컨디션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한데요. 실내 컨디션 연식 대비했을 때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하차를 한 다음에 전 좌석 컨디션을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네, 마지막으로 외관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데요. 보네트 쪽 보시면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양쪽 헤드라이트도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앞 범퍼까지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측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휠 컨디션도 양호한 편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쪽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되고 있습니다. 뒤쪽 휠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다음은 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를 비롯해서 뒷 범퍼까지 흠 잡을 곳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보실게요. 운전석 쪽 도어에도 데미지 전혀 없이 해당 차량 외관 컨디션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의 올뉴모닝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 대비했을 때 하부가 아주 깨끗한 차량이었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외관까지 굉장히 양호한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해당 차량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지는 실차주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겁니다. 기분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